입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차원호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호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갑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무슨 일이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그러고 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뭐든지 할게. 도발적이야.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공격받는데 광물이 부족했죠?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탐탁치 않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예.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에이, 깜짝이야. 야, 야근이다. 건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돼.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네. 그렇게 하죠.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에이, 깜짝이야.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늘에서 죽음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까마귀 가동. 명령을 내리십시오. 시작합니다. 시스템 가동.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주 쓰레기가 난 보물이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하, 매혹적이야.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날 재밌게.
사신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부속 건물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침착해. 적이 움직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거 괜찮겠네. 가는 중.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뭐든지 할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는 중. 부수는 거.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지킨 보람이 있군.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까마귀 가동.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우리를 화나게 하면 안 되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활주로를 만들어야 타격 전투기의 지원을 받을 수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우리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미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미만 있다면야. 그러고 말고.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도발적이야. 뭐든지 할게. 가는 중이야. 그래서 그러고 말고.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뭐든지 할게. 재미만 있다면야. 도발적이야. 가는 중이야. 그러고 말고.
은폐한 적들이 우리 군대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근방을 통제해보자고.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천국의 악마들 맛이 어때?
도발적이야. 재미만 있다면야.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그러고 말고. 뭐든지 할게. 가는 중이야. 도발적이야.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뭐든지 할게. 그러고 말고.
뭔 일 있어요? 예, 대장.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예, 대장님. 네네. 예, 알았다고요.
시스템 이상 무. 시스템 가동.
차원로 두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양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용병을 구한다고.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출동 가능합니다. 확인.
날 재밌게 해줘. 도발적이야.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재미만 있다면야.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가는 중 날 재밌게 해줘. 그러고 말고.
아이구나.
좀 할까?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나중에 내가 얼마나 멋있었는지 얘기해줘. 원한다면 지금 해도 돼. 다들 짐 챙기고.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망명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좋았어.
벡터 계산 완료.
누가 호출하셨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왜 저렇게 도망가는 거지?
연결. 말씀하시오, 사령관. 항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누가 호출하셨소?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대장님.
밤까마귀 가동. 명령을 내리십시오. 즉시 실행. 무엇을 원하십니까? 시스템 이상.
무슨 말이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이 정거장은 어디에 순간이 될 수 있지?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아주 아름답게 파괴됐지.
작전을 수행합니다.
자치령 함대 즉시 출격
시작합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명령을 수락합니다. 즉각 실행합니다. 지시 접수. 임무 확인. 확인. 통제 권한 확인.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누가 호출하셨소?
명령을 수락. 명령 대기 중. 작전을 수행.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끝내버리자.
명령을 수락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명령 대기.
즉각 실행합니다. 확인. 시스템 가동. 작전을 수행합니다. 지시 접수.
통제 권한 확인. 임무 확인. 시스템 가동. 명령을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시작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짜잔! 깜짝 선물이 도착했어.
자치령 함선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이게 바로 제대로 된 복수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느긋하게 갑시다. 맡겨만 주시오. 라자.
밤까마귀 가동. 시스템 이상 무호. 시작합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임무 확인. 지시 접수. 즉시 실행. 시스템 가동. 명령을 수락합니다. 즉각 실행합니다.
차원로 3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확인. 작전을 수행합니다. 즉시 실행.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통제 권한 확인. 명령을 수행합니다. 명령을 수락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오셀로번 나가신다. 보고 싶었다, 이놈아.
시스템 가동. 즉시 실행.
아, 그렇소.
밤까마귀 가동. 출동 가능합니다. 시스템 가동. 명령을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이
적이 우리를 학살하고 있다.
시작하지요. 좋소. 말씀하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공격 준비 완료.
아몬에겐 이제 남은 왕복선이 없습니다. 더 이상 병력을 보강하지 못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제재!